안녕하세요. 김정호의 경제TV가 보내드리는 경제사 이야기. 오늘은 스위스 비밀계좌 이야기입니다. 당신의 돈을 감추고 싶으면 스위스의 비밀계좌를 개설하라. 세상의 부자들은 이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스위스 은행연합회 자료에 따르면요, 2018년 스위스 은행들에 예치된 해외 자산은 총 6조 5천억 달러입니다. 전 세계 해외 예치금의 25%에 해당한다고 하는데요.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8,300조 원이에요. 한국 정부의 2023년 예산이 640조 원이니까 13년치에 해당합니다. 엄청납니다. 외국인들이 그 많은 돈을 스위스 은행에 예치하는 이유, 고객의 비밀을 철저히 보호해주고 있기 때문인 것이죠. 이들의 비밀 유지 원칙은 많은 고객들을 유치하기 위한 비즈니스 모델이기도 했지만 또 법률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기도 했습니다. 1934년에 제정된 스위스 은행법은 고객의 계좌 정보를 누설한 사람, 또 그 은행의 경영자는 5년 이하의 징역이나 거액의 벌금에 처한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2015년에는요, 여기에 추가해서 불법적으로 누설된 정보를 전파하는 자에 대해서도 거액의 벌금형에 처한다, 이런 조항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 비밀 계좌 제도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침공과 연관된 것으로 지목된 러시아인들의 계좌 정보, 이것을 미국 또는 유럽의 나라들에 제공을 했죠. 스위스 정부가 그들의 자산을 동결하기도 했습니다. 러시아인들의 스위스 자산을요. 또 2018년부터는 세계 100여 개국의 조세 당국에다가 각 나라의 국민이 보유한 스위스 계좌에 대한 정보를 매년 제공하기도 시작했습니다. 비밀주의가 깨져나가기 시작한 거죠. 오늘 경제사 이야기에서는 바로 그 스위스 비밀 계좌가 어떻게 생겨났고 어떤 우여곡절을 거쳤으며 왜 그 원칙이 흔들리고 있는지에 대해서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스위스는 전통적으로 시계 산업과 더불어서 금융업이 유명했는데요. 이것은 프랑스의 개신교 탄압과 깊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17세기에 프랑스에는 개신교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프로테스탄트 말이죠. 여러분, 루터와 더불어서 초기 종교혁명을 이끌었던 칼뱅 아시죠? 이분이 스위스 제네바에서 주로 활동을 했는데 원래 프랑스 사람입니다. 그 때문인지 몰라도 프랑스의 칼뱅을 따르는 개신교도들이 굉장히 많았고 그들을 위그노라고 불렀습니다. 얕잡아 보는 또 욕하는 그런 이름이었다고 해요. 특히 도시에서 수공업이나 금융업을 하는 사람들이 많았는데요. 나중에 이 사람들이 이제 부르주아지라고 불리게도 되는 것이죠. 프랑스 왕실과 카톨릭 교단은 이들을 굉장히 싫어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구교고 여긴 신교잖아요. 그러니까 개신교는 카톨릭을 부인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싫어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 권력을 잡고 있는 이 프랑스 왕실 카톨릭 교단도 프로테스탄트 개신교도들의 힘에 밀려서 어쩔 수 없이 이들을 용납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내용을 담은 문서가 낭트 칙령이라고 하는 거였는데, 태양왕이라고 불리는 이 루이 14세가 1685년에 낭트 칙령을 폐지를 해버립니다. 그때부터 개신교 탄압 정책을 다시 시작하죠. 그래서 프랑스의 이 위그노들은 해외로 도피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네덜란드, 영국, 독일 같은 수많은 나라들로 퍼져나갔죠. 이 위그노들이. 스위스에도 한 2만 명 정도가 옮겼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이 수공업자들은 원재료가 별로 필요 없는 산업을 찾았죠. 그게 뭐냐? 정밀공업이에요. 그게 시계 제조업입니다. 별로 원재료가 필요 없거든요. 그냥 손재주만 좋으면 되는 거죠. 여기에 전력 투구를 하다 보니까 스위스가 시계로 매우 유명해진 겁니다. 또 프랑스에서 하던 대로 금융업을 한 사람도 많았습니다. 네덜란드, 독일, 영국으로 퍼져나간 이 다른 나라의 위그노들과 네트워크를 통해서 국제금융망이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스위스의 국제금융망이 형성된 거죠. 스위스 은행의 비밀주의는 1713년 제네바 의회가 은행의 고객 정보를 공개하는 거, 이걸 금지하는 규칙을 제정을 하면서 그때부터 비밀주의가 공식화됩니다. 그러면서 참 역설적이게도 그들을 내쫓은 이 프랑스의 왕족들이 제네바에 와서 그들의 돈을 스위스 은행에다가 맡겨놓게 됩니다. 또 1815년에는 오스트리아로부터 중립국 지위를 인정받으면서 주변국의 귀족들의 돈이 전쟁을 피해서 스위스로 유입이 되어 들어옵니다. 스위스 은행들로서는 다른 나라의 전쟁이 고객을 늘릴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였던 셈이죠. 20세기에 들어서 제1차 대전, 제2차 세계대전 역시 그랬습니다. 부자들은 전쟁을 피해서 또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는 세금 부담. 왜? 전비를 마련하려면 세금을 부담을 시켜야 될 거 아닙니까? 세금이 높아지니까 이 부자들의 돈이 스위스로 숨어 들어왔던 겁니다. 특히 2차 대전 중에는요, 또 나치 독일, 무솔리니의 이탈리아하고 이 스위스의 은행들이 대규모 자금 거래를 했습니다. 1934년에 제정된 이 스위스 은행법은 스위스를 더욱 강력한 비밀 계좌의 나라로 만들었습니다. 이 법 제47조는 고객의 허락 없이 계좌 정보를 유출한 자, 또 그 은행의 경영자, 최대 5년까지 징역에 처한다. 이렇게 규정을 해놓았어요. 그 이전에도 비밀을 유출한 자에게는 불이익이 가해졌는데 그것은 민사상의 손해배상이었거든요. 그런데 1934년부터 형사처벌로 바뀌게 된 겁니다. 이 때문에 스위스 은행들의 비밀주의는 더욱 공고해지게 되는 거죠. 고객들의 입장에서도 스위스 은행들의 비밀 유지 약속을 더욱 믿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히틀러도 스위스 UBS 은행에다가 11억 라이히 마르크를 맡겨두었다고 하는데, 근데 이 라이히 마르크라고 하는 것이 요즘 가치로 정확히 어느 정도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굉장히 천문학적인 숫자였던 것만은 분명합니다. 히틀러도 여기에 돈을 맡겨놓은 거예요. 또 히틀러의 탄압 대상이었던 유대인들 역시 스위스 은행에다가 비밀 계좌를 개설해서 거기다가 돈을 맡겼습니다. 중립국이라고 하다 보니까 또 비밀 유지를 원칙으로 하다 보니까 이런 이점을 또 누릴 수 있었더군요. 그런데 2차 대전이 끝나자 스위스로 당연히 비난이 쏟아졌죠. 나치 독일과 파시즘의 이탈리아에다 자금을 제공했으니 당연히 비난을 받지 않았겠어요. 특히 미국은 전범들, 나치 잔당들, 이들이 이 숨겨놓은 돈을 가지고 새로 나치 같은 범죄 조직을 만들면 안 된다. 그래서 스위스에다가 계좌 정보를 내놓으라고 강력히 압박을 가했습니다. 하지만 스위스는 그 요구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에 <laughs> 영국이나 프랑스 같은 이 연합국, 승전국들의 전후 복구하는 데 거액의 돈을 대출을 해주는 식으로 대응을 했죠. 그렇게 되면서 계좌 정보를 내놓아라, 비밀을 털어놔라 라고 하는 압력들도 유야무야 되었고요. 스위스는 20세기가 끝날 때까지 비밀주의를 고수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21세기에 들어와서는 달랐습니다. 2001년 9월 11일 알카에다에 납치된 비행기가 뉴욕의 월드 트레이드 센터에 충돌을 했고 그 엄청난 건물이 무너져 내렸잖아요. 정말 충격이었죠, 그 장면은. 미국은 그 테러범들을 찾고 또 앞으로 테러가 재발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물불을 가리지 않게 됐습니다. 그래서 가장 유력한 테러 자금 세탁지인 스위스의 은행들도 의심을 받고 압력을 받기 시작을 했습니다. 거기다가 또 탈세에 협조했다고 해서요, 거액의 페널티가 스위스 은행들에 부과되기 시작했습니다. 2009년에는요, 스위스 UBS 은행에 7억 8천만 달러의 벌금이 부과가 됐습니다. 미국 정부가 부과를 한 거예요. 2015년에는 스위스의 크레딧 스위스 은행에다가 25억 달러, 무려 25억 달러의 벌금을 부과를 했습니다. 이러니까 스위스의 은행들도 견디기가 어려워진 거죠. OECD도 탈세범들의 계좌 정보를 공개하라라고 스위스에 압박을 가해왔습니다. 결국 스위스는 손을 들고 말았습니다. 2017년 100여 개국이 참가하는 계좌 정보에 대한 정보 교환 협정에 스위스도 가입을 했고요. 가입국의 국민들이 보유한 스위스 내의 계좌의 정보를 매년 그 회원국 정부에다가 제공하기 시작했습니다. 조세당국에다가 말이죠. 물론 우리나라도 여기 가입이 돼 있습니다. 하지만 스위스는 여전히 고객 정보를 가장 잘 보호해주는 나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세계 조세정의 네트워크가 2018년부터 금융비밀지수를 발표를 해왔는데요. Financial Secrecy Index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중에 은행 비밀 부문을 보면요, Bank Secrecy 부문을 보면 스위스가 60점, 룩셈부르크 63, 홍콩 61, 이렇게 해서 이 세 나라가 가장 높거든요. 미국은 31, 일본은 21로 한참 아래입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 이 높은 나라 세 나라 중에서 홍콩은 이 중국이 돼버렸으니까 믿기가 어렵게 됐죠. 그렇게 되니까 현재 상태로는 스위스는 룩셈부르크와 더불어서 가장 예금의 비밀이 잘 지켜주는 나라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예전만은 못하지만 말입니다. 김정호의 경제TV, 오늘은 스위스 비밀 계좌에 얽힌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